63번째 주중연 시작합니다. 무구은간으로 최고의 2024년을 보내고 있는 오근언의 결혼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상대는 이미 여러 차례 열애설이 제기되었던 배우 홍요였는데요. 두 사람은 연희공약에서 인연이 닿아 부부가 되었다고 합니다. 열애설이 제기되었을 때는 부인하기도 했었는데 7년이나 연인관계를 이어온 선남선녀 커플이었습니다. 오근언의 소속사 사장 우정 역시 직접 글을 올리며 두 사람의 결혼을 축하하기도 했습니다. 오근언이 무구은간으로 제2의 전성기를 맞이한 지금 전해진 결혼 소식이라서 일부에서는 오근언의 임신설을 제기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왕학체와 진소운의 열애설도 인터넷을 달궜습니다. 진소운은 경경일상에서 학가 역을 연기한 배우로 왕학체와는 대봉타경인 출연을 통해 친분을 쌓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회식 자리에서 고백풍선이라는 곡을 부르던 왕학체가 옆자리에 앉아있던 진소운의 어깨에 손을 올리는 장면, 그리고 노래를 부르는 진소운의 어깨에 기대어 있는 왕학체의 모습이 노출되었는데 다정한 두 사람의 그런 모습이 인터넷상에 퍼지면서 두 사람의 열애를 의심하는 글이 순식간에 퍼졌다고 합니다. 이에 왕학체의 소속사 사무실에서는 사실 무근이라 밝혔고 허위 사실을 최초로 유포한 자에 대해서 고발을 진행했다는 소식도 전했습니다. 장신성과 이란적의 열애설도 재점화되었습니다. 2017년 드라마 니호구시강 이후 2018년부터 열애설은 줄곧 두 사람을 따라다녔는데요. 쇼핑몰에 함께 있는 모습이 찍히기도 했고 지난해에는 함께 태국 여행을 갔다는 의혹을 받기도 했습니다. 얼마 전에는 장신성과 이란적이 산책을 한 후 함께 장신성의 집으로 향하는 사진이 찍히면서 두 사람의 열애설이 재점화되었다고 합니다. 반복되는 두 사람의 열애설에 네티즌들은 이 정도면 찐사랑이다, 인정해주자 라는 반응과 열애는 절대 아니다 라는 반응이 팽팽하게 맞서고 있다고 합니다. 화제의 배우 1위에 오른 조로사의 일거수일투족은 이번 주에도 화제의 연속이었습니다. 한 브랜드 행사장에 단발머리 스타일링으로 변신하고 등장한 조로사의 모습은 연일 화제였습니다. 얼마 전 다른 행사장에 등장한 조로사의 모습에 성형설이 제기되기도 했는데 이에 조로사의 고향인 쓰촨성에 자리 잡은 사천위성TV에서는 공식 웨이보에 조로사는 천연미인이라며 그녀의 성형설은 사실이 아니라는 글을 올리면서 조로사의 행보를 응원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전 주중연을 통해 조로사는 현재 진희정과 촬영 중인 허아요한 이후에 팽관영과 새로운 작품에 들어갈 예정이라는 기사 내용을 전해드렸었는데 이번에 확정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조로사는 팽관영과 함께 차기작 연인에서 호흡을 맞추게 되었다고 합니다. 하반기에 무협극 범인수선전이 방영을 앞두고 있는 양양의 신작 드라마 우림령이 9월에 촬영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우림령에서 양양은 백옥당이라는 협객으로 등장한다고 하며 여주로는 장양남이 유력하며 일념권산의 53 방일윤도 출연이 예정되어 있다고 합니다.
올해 1월에 정우혜와 영야성아, 6월에 리니와 허구광제 동면을 촬영한 우서은이 9월 12일 한국을 방문했다고 합니다. 우서은은 현재 예능 촬영차 우리나라를 방문한 것으로 보인다고 하는데요. 지난달에도 우서은은 친구와 제주도를 방문해 휴가를 보냈고 취미인 낚시를 즐기기도 했다고 합니다. 작년 말에 촬영을 마친 임가륜, 이란적, 서정계가 출연하는 고장극 유수초초의 방영일이 9월 14일로 확정되었습니다. 아주 잘 뽑힌 예고편이 공개된 이후 임가륜이 이번 작품으로 고장남신의 지위를 다시 확고히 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캐스팅 소식이 전해졌을 때에는 이란적과 케미가 별로일 것 같다는 반응이 다수였는데 공개된 예고편에서의 두 사람은 케미도 좋아 보이고 액션씬을 강조한 예고편의 퀄리티가 아주 좋아서 기대감이 급상승하기도 했습니다. 유수초초는 기대 예약자 200만을 돌파하기도 했습니다. 숏폼계의 남신 of 남신으로 인정받고 있는 이비의 신작 드라마 영야장명은 8월 20일에 공개되었습니다. 20분짜리 30부작으로 구성되어 숏폼보다는 미들폼에 가까운 영야장명에서는 이비는 성락응성당으로 눈에 익은 배우 하선림과 호흡을 맞췄는데요. 순항 중인 영야장명의 누적 방영량이 800만을 돌파했다는 소식입니다. 9월 16일에 생일을 맞이하는 이비에게 영야장명의 흥행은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습니다. 촬영 기간 내내 화제의 중심이었던 류운영, 이일동 주연의 드라마 서권일몽이 드디어 촬영을 완료했다는 소식입니다. 연하루 감독의 작품이라 영상미가 기대되는 작품인 서권일몽에는 류운영, 이일동 이외에도 축서단, 왕이륜, 왕우석 등 화려한 조연진이 출연합니다. 촬영 종료 직후 올라온 촬영 기념 영상을 보면 액션 장면 역시 굉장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일념관산에서 길쭉길쭉한 팔다리로 선보이는 류운영의 액션씬이 화제였던 터라 서권일몽에서 선보일 류운영의 액션 장면도 기대가 됩니다. 이번 주 가장 핫한 드라마 탑10입니다.
10위는 장로일 문영산 주연의 장해와, 9위는 단건차 주희연의 사방관, 8위는 송갈 안성아의 사활안만시, 7위는 장완희 왕초연의 류주기, 6위는 연지공, 5위는 곽기린 오진우의 변수왕사, 4위는 손천 적자로의 영풍적 청춘, 3위는 정우의 등은이의 장락곡. 장락곡은 로맨스와 베일에 쌓인 음모의 해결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전개의 드라마라고 합니다. 2위는 진중걸 장양남의 범인가, 1위는 황진이 왕자기의 설미공입니다.
얼마 전에 오랫동안 묵혀 있었던 박민영과 장철환의 작품 시광지성이 공개되어 화제를 모았는데 무려 2015년에 촬영이 끝난 고장극 금의야행도 연이어 공개 소식을 전했습니다. 9월 16일 채널 칭을 통해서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당시 기준으로는 화려한 출연진이었던 금의야행은 명나라로 타임슬립하는 남주 하심 역을 장안이 연기했고 박민영은 장안의 아내 역으로, 서정계는 남주의 의형제 역으로 출연한다고 합니다. 시광지성에 이어 금의야행도 방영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간 묵혀왔던 드라마들이 일제히 공개되는 것이 아니냐는 기대 어린 시선도 있다고 하는데요.
관심을 받고 있는 작품으로는 이종석과 정상이 2016년에 촬영한 한중합작 드라마 비취연인이 있지만 정상의 문제도 있기 때문에 과연 공개가 될지 영원히 묻힐지는 여전히 미지수인 상태입니다. 망고TV의 인기 예능 헬로 세터데이에 사부득성성과 앵도호박의 커플들이 등장했습니다. 고장극 도한영 커플의 환생 버전인 듯한 인상을 주는 앵도호박의 장릉혁 조금맥과 방영을 눈앞에 두고 있는 로맨스 드라마 사부득성성의 장신성과 왕희원이 출연했는데요. 체육 예능 느낌의 프로그램인지라 기구를 이용해 인형을 집는 게임을 했는데 최소 188cm의 장릉혁과 최대 165cm의 조금맥의 키 차이가 너무 나서 장릉혁의 엄청난 매너다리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굉장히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두 얼굴 천재들의 만남 쥐징이 송일용의 천양의 새로운 공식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기존 천양인에서 천양으로 제목을 변경했는데요. 유쿠와 환서세기 스튜디오의 공동 제작 드라마라서 그런지 두 주연 배우 쥐징이와 송일용을 제외하고 나머지 주조연급 배우들은 환서세기 소속의 배우들로 류몽의 주열암 등의 배우들이 출연합니다. 천양은 판타지, 무협, 선협이 모두 포함된 로맨스 드라마로 2025년 방영을 예정하고 있다고 합니다. 왕성월 향암지 주연의 정풍파의 촬영이 마무리되었습니다. 고전 미스터리 수사물 정풍파는 공식 촬영 종료 소식을 알리며 크랭크업 특집 영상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정풍파는 무구은간으로 대세 배우가 된 왕성월의 작품이기에 팬들의 기대가 높은 작품이라고 합니다. 예상을 뛰어넘는 성공을 보여준 화관령의 류화기와 엄청난 저력의 배우 무구은간의 오근원이 출연해 기대감이 폭발 중인 드라마 춘화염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2024년 4월에 춘화염의 촬영이 종료되었을 때만 해도 오근원의 작품이라 조금은 의심된다는 반응까지 있었는데 무구은간 한편으로 분위기가 반전되어 대세 기대작에 등극한 춘화염은 10월 방영이 유력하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9월 8일에 망고TV에서 후난위시 산첨지하라는 콘서트 행사가 있었습니다. 가수와 배우 두 분야에서 탁월함을 뽐내는 단건차와 단독 콘서트를 열 정도의 실력파 라온이가 무대를 선보였습니다. 9월 9일 생일을 맞아 양양의 SNS에 생일 파티 사진이 업로드되었습니다. 91년생인데도 여전히 소년미 물씬 풍기는 양양의 모습에 팬들은 환호했습니다. 9월 12일 생일을 맞아 양미 역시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하는 사진을 업로드했습니다. 세월도 양미는 비켜가는지 여전히 아름다운 모습의 양미입니다. 허구강제 동면의 컨셉 화보를 통해 만나보는 우서은과 리니의 모습입니다. 겨울에 어울리는 드라마 허구강제 동면을 이번 겨울에 만나볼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진방동의 신작 드라마도 9월에 방영 예정이라고 합니다. 드라마 자체는 2022년에 촬영이 완료된 고장극 오가제녀 초장성이라는 작품으로 시험에 계속 떨어지기만 하는 진성성이 타임슬립 후 깨어나 뛰어난 재능을 가진 재녀로 활약하는 내용이라고 합니다.
진방동은 이 작품에서 조문호와 함께 합을 맞추었습니다. 2024년 현재까지 가장 많은 검색량과 조회수 통계로 알아보는 화제의 드라마 탑10입니다. 시청이 가능한 국내 OTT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10위는 주징이 류아기 주연의 화관령, 화관령은 왓챠웨이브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9위는 양쯔 판청청 주연의 요구구해, 요구구해는 안녕 오랜만이야 라는 제목으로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8위는 양미공준의 호요소옥랑 월홍편, 7위는 양쯔 쉬카이 주연의 승환기, 승환기는 도시남녀의 로맨스라는 제목으로 왓챠웨이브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6위는 후거 당원의 번화, 5위는 왕이보 이심의 추풍자, 4위는 오근언 왕성월의 무구운간, 3위는 조려영 임경신의 여봉행, 여봉행은 왓챠웨이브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2위는 유역비 임경신 팽관영의 매개적 고사, 매개적 고사는 현재까지는 모아에서만 시청이 가능합니다. 1위는 장야균 이심의 경연연2입니다. 경연연2는 왓챠웨이브 티빙에서 시청이 가능합니다.
국내 OTT 및 저작권 소식입니다. 유역비 동대위 팽관영 임경신의 매교적 고사가 9월 25일 아시아엔을 통해 방영을 시작합니다. 기존에는 모아 앱을 통해서만 시청이 가능했던 매개적 고사를 이제는 TV 채널과 다른 OTT 플랫폼을 통해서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전희미 신운래 주우동의 반숙남녀가 9월 19일 현지 방영을 확정했습니다. 그리고 국내 저작권은 모아에서 확보했다고 합니다. 반숙남녀는 운명이라 생각했던 사랑에 실패하면서 삶의 방향성을 잃고 자기 부정에까지 빠지게 된 한 여자와 그런 그녀의 앞에 나타난 사랑의 힘으로 가득한 한 남자의 이야기를 그리는 드라마입니다. 9월 14일 현지 방영 소식을 알린 임가륜 이란적 서정계의 유수초초의 저작권을 중화TV에서 확보했습니다. 예고편을 보니 개인적으로도 기대가 되어 빨리 만나볼 수 있기를 바라봅니다. 지난 주중연을 통해 안내드렸던 담송은 슈카이의 니비성광미려 방영 소식 변경 내용이 추가되어 다시 한번 전해드립니다. 9월 17일 스카이 UHD를 통해 방영을 시작하는 니비성광미려는 방영 다음 날부터 왓챠웨이브 티빙에서 모두 시청이 가능합니다. 63번째 주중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